이것도 지금 새로운 역사입니다. 코스피는 여기가 종점이 아니다. 진검승부거든요. 아주 명사수가 조준사격을 하지 않으면 조준사격의 대상은 기업.
위대한 개미의 든든한 동반자 자이언트티비 추동훈 기자입니다. 오늘은 매크로 투자 전문가이신 김한진 케이티비 투자증권 수석연구원님을 모시고 역사상 본 적 없는 주식시장에서 주의해야 될 점들이 무엇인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뭐 저희가 한, 한 몇 달 전에 뵙고 또 이렇게 뵙는데 올해 천사백까지 갔다가 현재 이천팔백까지 왔습니다.
네.
거의 더블 스코어가 됐는데요. 이러한 지수 현재 기준으로 좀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뭐 거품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저는 글로벌 증시가 과열 상태는 맞다.
네. 음.
예, 그러니까 뭐 급하게 올라오고 뭐 천천히 올라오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어, 주가가, 어, 조금 펀더멘탈에 비해서, 어, 조금 무리를 하고는 있다.
네네. 음, 네. 뭐 사실 뭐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만 해도 지금 역대 최고점, 그리고 대만 같이 아이티가 좀 발달한 나라에 한해서 특별히 더 좀 더 버블 또는 과열 양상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시장은 항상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리고 주제가 있고요. 그 주제가 저는 혁신 성장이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혁신 성장의 스토리에 맞는 주식들이 많이 올랐다.
음, 네네. 네.
전 세계적으로.
음.
얘기해 주셨던 대만이나 우리나라의 반도체라든지 이런 쪽도 혁신 성장에 가까운 그런 섹터다 보니까 신흥국 전반이 올라간 게 아니고 신흥국 안에서도 한국, 대만, 예, 그리고 여전히 뭐 글로벌 증시의 주도주는 어, 미국의 혁신 성장주, 이렇게 해서 올라온 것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결국에는 또 코로나거든요. 코로나 백신이 결국에 이렇게 배-, 보급이 되기 시작을 했고, 어떻게 좀 코로나 백신의 등장으로 인한 코로나 시대의 변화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전 세계의 주요 국가의 접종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서 집단 감염이 이루어지는 것은 내년 가을 정도나 돼야 되지 않습니까?
가을, 네네, 네.
코로나가 올 때는 전 세계가 좀 평등했지만 백신 보급은 불평등하게 진행될 겁니다. 선진국 중심으로 국가 안에서도 좀 차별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한쪽에서는 접종이 이루어지지만 한쪽에서는 뭔가 불안정한, 아, 어떤 후유증들이 많이 잔존하는 기간이 내년 상반기와 가을까지의 상황이라고 여겨지고요.
네.
네, 근데 그 끝이 어딘지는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쵸. 네네.
천구백팔십육 년 정도에 처음 증권사에 입사했는데 그때 금리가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네네. 삼십 퍼센트요? <laughs> 상상이 안 되는 저는, 네.
<laughs> 네.
네.
네, 그때 코스피가 뭐 한 이백 포인트나 삼백 포인트.
이, 이백 포인트, 네네네.
네. 근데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 지난 거의 한 삼십여 년 동안 아, 시장 금리가 한 단계씩 떨어질 때마다 코스피가 점프업했다라는 거죠.
네. 네. 음, 네네.
예, 그래서 삼십 퍼센트, 팔십 년대에 삼십 퍼센트의 금리에서 어, 구십 년대에 어, 한 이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오면서 코스피가 오백에서 천이 왔고요.
네. 네. 음, 두 배가 갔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천 년도에서 이천칠 년까지 예, 금리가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이제 칠 퍼센트 정도로 내려오면서 천에서 이천이 왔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어, 이번에 한 칠, 팔 퍼센트나 오, 육 퍼센트에서 거의 영 퍼센트 가까이 왔지 않습니까?
네. 영 퍼센트.
일 퍼센트니까요.
네. 네.
이렇게 내려오면서 주가가 이천에서 이제 사천 포인트를 가는 그 과정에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어, 코스피는 여기가 종점이 아니다라는 것은 저는 분명해 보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장기적으로는 주식을 저는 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네네.
어, 숏보다는 롱 포지션을 쥐고 있는 게 저는 유리할 것 같아요.
네.
네, 특히 젊으신 분들은 더욱더, 네, 앞으로 투자할 기간이 더 기니까요.
아, 네네네. 네. 길죠. 네. 근데 하나 궁금한 건 그럼 금리가 이제 더 이상 떨어질 여지가 없으면 금리로 인한 코스피의 jump up의 이제 가능성이란 건 이제 없는 건가요?
전 세계가 이제 금리가 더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그렇죠.
말씀하셨듯이.
네네.
지난 십 년간 주가가 올랐던 것보다는 훨씬 불리한 환경에서 주식시장이 싸워야 되는 거죠. 이제는 정말 비행기가 양쪽 엔진을 달-, 달고 날아가다가 이제는 실적 엔진만 갖고 날아야 되는 진검승부거든요.
맞습니다. 네. 음.
그것도 실적이 단순히 느는 게 아니라 기대치보다 더 늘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죠.
영향이 있겠네요. 음.
왜? 앞으로 땡겼었으니까 미래 거를.
네네. 과열 valuation과 기업 실적 탄력이 둔화된다는 측면에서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코로나가 이월에서 삼월까지 어쨌든 공포를 시장에 줬기 때문에 네, 거기서 이제 세계 경제가 망한다, 이런 두려움 때문에 이제 과매도가 나온 거고요.
좋죠.
첫 번째는 반사적 반등입니다. 그렇게 과매도가 나오면 big drop big bounce죠.
반사적 반등이다. 네. 음, 많이 떨어진 만큼?
많이 빠져, 네, V자형으로 또 올라옵니다. 거기까지가 첫 번째 단계였고, 두 번째 단계는 거의 전쟁 수준의 코로나 대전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재정정책, 통화정책, 양적 완화 뭐 다 나온 겁니다.
그렇죠.
제로금리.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탄력을 받아서 올랐고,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코로나가 물러가는데 언젠가는 물러갈 텐데 어, 경기는 뭐 원래대로 회복되는 거가 분명할 것 같거든요.
네.
누가 봐도. 그러니까 뭐 내년도 올해보다 나빠? 좋아. 어, 당연히 좋죠.
음.
그러니까 내년도 이익을 땡겨서 주가에 반영하자.
네.
내년도, 어, 펀더멘탈, 특히 경제나 기업 이익을 반영하자 미리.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주가가 올라온 거죠. 또 유동성 측면에서도, 어, 돈을 마-, 돈이 많-, 많이 풀렸으니까 주가가 많이 앞으로 계속 올라간다 라고 볼 수도 있지만, 유동성은 뭐 금리를 설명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뭐 엠투, 뭐 총통화로 설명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분이 계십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번 코로나 때문에 는 전 세계 유동성이 한 칠조 달러 정도 되거든요.
칠조 달러요.
예.
네.
아마 뭐 정확하게 계산하면 아마 그 이상이 될 겁니다.
네.
어, 유로존하고 미국만 해서 칠조 달러인데요.
음.
과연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도 그 이후에도 유동성이 육, 칠조 달러씩 늘 거냐?
네. 내년도. 네. 음.
당연히 안 늘죠. 코로나가 물러가고 이제 이동이 정상화되고 경제가 정상화되면 시장은 추가 금융 완화의 명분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네.
음. 미국이 마이너스 금리로 갈 수도 없고요. 그래서 시장은 저는 접근하는 태도가 적정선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럼
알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내년도 한국 증시랑 좀 미국 증시를 좀 나눠서 한번 좀 어떻게로 봐야 될지 좀 구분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미국 증시가 전 세계 시가총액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통계를 보니까 미국 증시의 전 세계 주식시장과의 상관관계가 영 점 팔이 넘어갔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미국 증시가 올라가면 전 세계 증시가 올라가고, 많이 올라가고 적게 올라가는 것도 조금 차이가 있지만, 떨어질 때도 미국 증시 빠지면 뭐 증시마다 차이는 있지만 똑같이 하락 기우, 하락 쪽으로 기우는 것은 맞다.
음. 차이가 있겠죠. 네.
근데 다만 이제 한국 증시는 지금 valuation상 살짝 비싸지만 어, 그렇게 거품스러운 종목은 많지 않다라는 거죠.
네.
뭐 중소형주나 뭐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아, 이거 얘는 정-, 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품이야 라고 얘기할 종목이 그, 그다지 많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근데 미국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상대적으로.
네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시장이 올라갈 때는 미국보다 좀 한국 증시가 오래 탄력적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가장 수익률이 높았는데 전 세계에서.
가장 높았죠. 네.
어, 이런 현상이 당분간 조금 이어질 것 같고요.
음.
꺾이더라도 미국보다는 뭐 약간 베어마켓이 본격적으로 와도 미국보다는 한국 증시는 적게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한 가지 못 갖춘 부분이 있다는 거죠.
한 가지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기업 이익이죠.
아, 기업이익이요. 네.
예, 아니 기업 이익 내년에 코스피 백팔십조 이익 정도 되면 뭐 상승률로도 올해 대비 한 삼십오 퍼센트 되는데 왜 기업 이익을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 그거는 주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반영됐다니까요.
엄청 올라가는 거죠. 네. 음, 이미 반영돼 있다.
이미. 네.
네네.
이미 반영돼 있다고 봐야 되고요.
네.
코스피 퍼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덟 배에서 십삼 점 오 배까지 올라온 거는 내년 이익을 땡겨 썼다는 얘기거든요.
네. 음, 네.
이익 증가보다 빨리 올랐잖아요.
네네.
그것도 십이 개월 예상 이익인데 음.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그렇죠.
네.
네네.
그것도 땡겨 쓴 거거든요. 또 한 가지는 이익률.
음, 네네.
이익률이 중요한데 지금 코스피 알오이가 오 퍼센트대입니다.
오 퍼센트요.
네, 그것도 몇 년 전에는 사, 오 년 전에는 십이 퍼센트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음.
자기 자본 이익률이 이렇게 내려왔다는 얘기는 주주에게 돌려줄 수 있는 기업의 능력이 약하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미국은 이십이 퍼센트예요.
이십이 퍼센트요?
에스앤피 오백이요.
어, 꽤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대만이 십사 퍼센트입니다.
네.
한국이 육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음.
기업 이익률이 너무 낮아요.
음, 알오이가 낮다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네요.
네, 네. 그리고 배당 성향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올라왔습니다만은 선진국보다는 낮습니다. 한국은 제한된 내수 시장에 globally 그렇게 미국 기업과 견줄 수 있는 어떤 세계적 역량을 갖고 있는 소비재 혹은 브랜드 파워를 갖고 있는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적죠.
적죠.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야, 이제 한국 증시는 피알 re-rating만 남았다.
음.
어, 지디피 시가총액 비율은 백 퍼센트에서 미국처럼 이백 퍼센트로 간다.
네.
물론 갈 겁니다.
네.
가는데 우물 앞에서 너무 숭늉 찾는다고 너무 급한 거죠. 제가 볼 때는.
음. 네.
아직 한 조건을 한 절반 정도 충족했는데 마치 다 충족한 것처럼 생각하고 뭐 사천, 오천 바로 갈 걸로 생각을 하는데, 네, 아니, 저는 갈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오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네.
오천 포인트 가는데 그 가는 과정이 우여곡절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긍정적으로 내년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이슈나 포인트들은 좀 있으실까요?
올해는 어찌 보면 뭐 다 그냥 뭐 아무거나 사도 올라가는, 예, 그런 정도였다면, 아, 내년에는 좀 아주 명사수가 조준 사격을 하지 않으면, 네, 영 점을 잘 잡아서 조준 사격을 해야만, 아, 올해처럼 그냥 아무 때나 그냥 툭 쏘면 뭐 꽝도 잡고 매도 잡고 이, 이, 이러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네. <laughs> 그렇죠. 네네. 네. 영 점을 잘 잡아야만. 네. 아, 내년도는요. 네네.
내년도에는 정확하게 좋은 무기로, 네, 사격 실력도 좋아야 되고, 네, 그래서 좀 조준 사격이 필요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무기도 좋아야 되고 사격 실력도 좋아야 되고. 네.
근데 그 조준 사격의 대상은 저는 아무래도 좀 꿈을 가진 성장 기업,
꿈을 가진 성장 기업이요.
네, 여전히, 여전히 꿈을 가진 성장 기업에서 뭐, 뭐 파이브지가 됐든 바이오가 됐든 뭐 어떤 반도체 장비가 됐든 부품이 됐든 소재가 됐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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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코로나가 어쨌든 좀 더 가속화시키고 있는 전 세계 혁신 성장의 어떤 메가 트렌드, 이 부분은 멈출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테슬라는 그런 꿈이 아직도 가득한 <laughs> 기업으로 보이시나요? 어떠신가요?
테슬라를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은, 어, 자동차 담당자나 이런 전통산업 담당자들은 다 거품이라고 그러고, 에이아이 담당자나 뭐 이런 신기술 담당자들은 갈 길이 아직도 멀다라고 얘기하는데, 테슬라 시가총액이 육천억 달러인데 대만 지디피 정도 되고요.
네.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멀다. 네. 네.
제 생각에는 대만을 살래 테슬라를 살래 그러면 저는 대만을 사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것으로 테슬라에 대한 평가는 대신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에 또 주의하셔야 될 것들을 쫙 이렇게 말씀을 또 잘해주셨는데 오늘은 좀 어떠셨나요?
아, 아유, 어려웠습니다. <laughs>
<laughs> 어, 근데 확실히 좀 정신이 번쩍 뜬다는 생각도 들면서도 아, 주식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거듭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주식 해야 됩니다. <laughs>
<laughs> 어, 약간 몇 달 전이랑 조금 달라지신 것 같아요, attitude.
아, 보시는 게 아유, 하여튼 뭐 덕분에 주식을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다음에도 더욱 위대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